오늘 바나바인데 바나바가 착한 사람이에요. 성경에는 누가 주연이고 조연이다 정확히 구분되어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보게 되면 주연 같은 사람이 있고 조연 같은 사람이 있는데 바나바는 주연보다는 조연 같은데도 주연을 세워주고 참 주연을 빛나게 하고 오히려 주연보다 더 위대한 인생을 살았던 바나바. 내일 오시는 김동호 목사님이 이제 유튜브 방송도 날기새라고 하시고 또 페이스북에 항상 좋은 묵상을 잘 올리세요. 올리신 글 중에 제가 한 반년 전에 이거 읽어드렸는데 주연과 조연에 관한 묵상 한번 읽어드립니다. 은퇴하기 전에 제법 바빴다. 큰 일이 많아서 소소하고 작은 일은 거의 하지 못했다. 그 일은 부교역자와 비서와 직원 그리고 아내가 다 해주었다. 은퇴를 하였다. 큰 일이 없어졌다. 요즘 주로 하고 있는 건 설거지, 아내 심부름, 파 사와라, 두부 사와라, 아이들 피자 먹고 싶다니 피자 사와라. 이제는 완전 아내 보조다. 일명 시다발이다. 평생 잘 안 해보던 일인데 그런데 해보니 그것도 괜찮다. 드디어 나에게도 바울의 시대는 가고 바나바의 시대가 찾아왔다. 기도하던 대로 살 수 있게 되었다. 나는 훌륭한 바나바가 될 거다. 아내 보조가 될 거다. 보잘것없어 보이는 작은 일에도 나는 충성할 거다. 그리고 열심히 잘할 거다. 좋은 묵상이죠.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오늘 바나바 주제인데 우리 아이들도 오늘 바나바 주제로 말씀 듣거든요. 우리 교육전사님들이 뽑은 제목을 보니까 빛나는 어린이, 빛이 나는 크리스찬, 인싸되는 법. 저 사람 뭔가 교회 다닐 것 같아. 우리 착하게 살아요. 착하게 살자. 요게 다 바나바를 묘사한 제목들입니다. 제가 한 5년 전에 목회자 모임에서 큐티를 우리 목사, 전사님들, 목사님들 같이 바나바를 묵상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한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목사님, 저는 참 착한 아내를 얻었는데 살아보고 세월이 지나보니까 내가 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많이 든다는 거예요. 그럼 착한 배우자랑 살면 참 좋죠. 우리 애들은 다른 거는 모르는데 참 착해요. 제일 훌륭한 훌륭한 것을 갖고 있는 거죠. 여러분, 착한 친구, 세월이 지날수록 너무 귀하잖아요. 직장 갔는데도 상사가 착하고 동료가 착하다. 얼마나 소중합니까? 착하다는 것 같은 큰 메리트가 없어요. 그랬더니 한 전도사님 때떤 다른 얘기를 합니다. 저는 착한 사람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착한 사람은 할 말도 못하고 꾹꾹 참다가 나중에 한꺼번에 뻥 터지는 경향이 있던데요. 그래. 착하다고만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나머지 한 분이 또 정리해 주셨어요. 그래서 바나바는 착한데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그래서 조화롭고 이상적인 사람이 바나바다. 자, 오늘 바나바 세 가지입니다. 따라합시다. 첫 번째, 영향력 있는 사람.
예, 바울의 사역에 함께했던 인물들이 많죠. 아들 디모데, 영적 아들 디모데, 평생 따라다녔던 의사 누가, 그리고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 목이라도 내어준다고 했던 사람들, 그리고 바울과 실라, 그리고 에바브로디도. 근데 성경 안에서 그래도 바울에게 가장 큰 영향을 줬던 사람은 바나바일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바나바는 바울이 사도로 설 수 있도록 제일 많이 도와주고, 특별히 바울이 회심할 때도, 그리고 그가 낙향해서 고향에 초야에 묻혀 있을 때 진흙 속에 진주를 캐내듯이 그 안디옥까지, 다소까지 찾아가서 우리 같이 목회합시다. 바울을 청빙해 주죠, 안디옥 교회로. 그래서 세워주고, 그리고 전도 여행을 따라 함께 가면서 바울이 바울되게 했던 사람은 사실은 바나바입니다. 이 바나바를 총평한 구절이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이 구절 앞에 보게 되면 원문에 호티라는 접속사가 있는데 그게 왜냐하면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정확히 번역해 보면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바나바 때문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졌다 하는 뜻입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스데반이 순교가 당하고 난 이후에 박해가 일어나서 전부 다 도망가잖아요. 500km 그 안디옥, 그 큰 도시입니다. 거기까지 도망을 갔는데 사람들이 막 속에 불이 있으니까 계속 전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자연스럽게 교회가 세워져 갖고 예배를 드리네요. 예루살렘 교회 사도들이 그 소식을 듣고 그러면 목회자 한 명 보내자. 누굴 보낼까? 바나바 보냅시다. 그래서 바나바가 가게 된 거예요. 안디옥 교회가 바나바 목사님이 딱 와서 보니까 사람이 참 착해요. 성령 충만해요. 믿음이 충만해요. 바나바 때문에 더 많은 사람이 자꾸 그 교회로 몰려드는 엄청난 부흥이 누구 때문에요? 바나바 한 사람의 영향력 때문에 일어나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이 영향력이 있다는 거, 이거 정말 우리의 평생 기도 제목 아닙니까? 까마귀랑 앵무새를 한 케이지에 이렇게 넣어놓으면 앵무새가 까마귀 말을 할까요? 까마귀가 앵무새 말을 할까요? 여러분, 까마귀가 어느 날 안녕하세요 하는 법은 없어요. 근데 앵무새가 어느 날 까까 까까 하면서 까마귀를 따라한답니다. 세상은 가만히 놔두면은 검게 물들어갑니다. 죄에 물드는 거죠. 그게 죄의 영향력입니다. 죄는 강해요. 그런데 어떤 사람 중에 보게 되면 참 그 선한 영향력이 오히려 세상을, 다른 사람들을, 이웃을, 내가 속한 것을 물들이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창세기 39장에 요셉과 같은 사람 아닙니까? 종으로 팔려갔습니다. 얼마나 억울합니까? 그런데 보면은 요셉 때문에 보디발의 집이 복을 받고 밭이 복을 받고 나중에 애굽 나라가 복을 받습니다. 아니, 종놈 하나 왔는데 보디발의 집은 엄청난 저택이에요. 국사범 가두는 감옥이 그 안에 있단 말입니다.
근데 종 하나 팔려왔는데 종 때문에 온 지방과 온 나라가 복을 받는 거. 보통 세상 다른 사람 같으면요, 막 분노에 쌓이고 아주 그냥 우울증 걸리고 애굽의 음란한 문화에 다 동화되어 갔을 것인데, 요셉은 물들지 않고 오히려 그는 물들여가는 축복의 사람이 되었다는 겁니다. 이유가 뭡니까? 우리가 다 알죠. 요셉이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하나님이 요셉 때문에 밭에도 복을 주고 집에도 복을 주고 그 나라도 복을 주어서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세상보다 큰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면, 복의 근원이 우리 안에 있으면 우리를 통해서 그 복이 흘러가고 우리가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야, 한 사람 왔을 뿐인데 이렇게 좋아지나? 그런 적 있으셨어요? 또 반대로, 야, 한 사람 나갔을 뿐인데 이렇게 행복해지나? <laughs> 여러분, 어떤 사람은 떠나야 행복한 사람이 있고요, 그 사람이 와서 너무 행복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되시겠습니까? 부정적인 것도 영향력이에요. 그러나 부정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는 사람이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있으나 없으나 있으나 마나한 사람도 되지 마시고 착하고 선한 영향력으로 빛이 나는 바나바와 같은 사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옛날에 하영조 목사님이, 오늘이 하영조 목사님 살아계실 때 그 평생 암이랑 막 병이랑 싸웠잖아요. 근데 목사님이 한 번은 설교에서 이런 말을 하셨답니다. 암 별거 아닙니다. 믿음으로 이겨내십시오. 그냥 통과시켜 버리세요. 그랬더니 많은 사람이 거기에 힘을 얻고 용기를 얻고 위로를 받았다는 거예요. 한참 지나고 난 뒤에 부목사님 중에 한 분이, 튼튼한 사람이 자기도 그 얘기가 좋아서 똑같이 한번 해봤대요. 암 별거 아닙니다. 믿음으로 이겨내십시오. 그냥 통과시켜 버리세요. 그랬더니 많은 암 환자들이 상처를 받았다는 거예요. 아니, 자기는 젊고 병 없다고 저렇게 암을 쉽게 말할 수가 있느냐? 그래서 막 분개를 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보다 더 말보다 중요한 것은 사람이고, 사람보다 중요한 것은 그 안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내 안에 무엇이 들어있고 무엇이 꽉 차 있느냐? 이번 부흥사경회 통해 가지고 정말 오시기 어려운 분들 오셔요. 아마 저기는 이번에 오시고 못 오실 분도 계세요. 여러분, 이번에 오셔서 말씀으로 충만해지시고 성령으로 믿음으로 충만해지시면 그 은혜가 우리를 영적 영향력의 사람으로 이끌어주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우리 두 번째 한번 따라합시다. 화목의 사람.
바나바는 본명이 요셉인데 별명이에요. 별명 바나바로 더 유명한 사람이죠. 바나바, 위로의 아들, 영어로는 Man of Encouragement. 그래서 사람 자체가 늘 격려하고 칭찬하고 사람 자체가 속이 따뜻해요. 여러분, 이렇게 같이 지내다 보면은 좀 지나보면 사람이 쿡쿡 찌르고 아프게 하고 상처를 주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참 있다 보면 왠지 그 사람은 항상 격려가 되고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그래서 막 에너지가 막 생겨요. 그래서 안 보이면 보고 싶고 만나고 싶고 항상 대화하고 싶은 사람, 그게 위로하는 바나바 같은 사람이죠. 지난 주일에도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이 소금 같은 사람의 대표적인 사람이 바나바. 교회를 핍박하고 잔멸하던 사울이 다메섹에서 헷가닥 뒤집어지잖아요. 그가 예수님도 만나고 사명도 받았는데, 그러려면 예루살렘에 가갖고 사도들한테 인사도 하고 파송도 받아야 되는데 사도들이 안 믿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9장에 보게 되면 사울이 예루살렘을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그놈 쇼하는 거다. 보통 내기 아니잖아. 아니, 호랑이 잡으려면 호랑이 굴로 가렸다고. 지금 여기 와서 아주 일망타진하려고 지금 계략 부리는 거다. 뭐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워낙 과거가 막 악랄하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만희 교주가 갑자기 회심하고 예수 믿고 예수님 만났다고 양평동교회 나 등록 좀 받아줘 그러면 우리가 쉽게 받아주겠어요? 과거가 너무 악했던 거죠. 그리고 이 스데반을 죽이는 자리에도 사울은 있었고, 또 여러분 얼마나 상처가 잔멸하고 막 갔다가 죽이니까 내 믿는 친구 중에도 내 가족 중에도 사울 때문에 죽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는 것이고, 그러니까 가족으로 받아줄 가능성은 굉장히 희박한 거죠. 그럼 사실은 멀어질 대로 멀어지고 너무 상처받은 관계는 누군가가 중재하는 사람이 없으면 화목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옛날에 그런 일이 있었어요. 이기풍 목사님이라고, 이분이 제주 선교의 아버지죠. 제주도 가면 이분 기념관도 있고요. 우리가 갔던 행원교회도 이기풍 목사님이 세운 교회, 브랜치 교회입니다. 근데 이분이 평양에 원래 유명한 깡패였죠. 평양 내거리에서 이제 또 깡패짓 하는데 그때 코쟁이 사람이 전도를 하고 다니는 거예요. 심술이 나서 돌멩이를 던져서 그 사람 머리가 깨집니다. 그가 사무엘 마페 선교사였어요. 근데 이 마페 선교사가 이기풍을 위해서 기도하고 오히려 끝까지 지극정성으로 그를 전도했더니 나중에 회개해서 예수를 믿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깡패라도 보통 깡패였어야죠. 안 맞아본 사람이 없고 안 당해본 사람이 없으니까 이기풍 바뀌었다 안 믿어주는 거예요. 그래도 우리 교회는 못 들어온다, 안 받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마페 선교사가 그때 적극적으로 나서가지고 그를 중재하는 거예요. 나중에 사람들이 깡패 이기풍이 저거는 못 믿겠는데 마페 선교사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우리가 한번 믿어주자.
그래서 성도가 되고 세례를 받고 나중에 평양신학교 1대1의 졸업생이 돼가지고 사람의 기질대로 섬긴다고 제주도로 보내달라고. 맞다, 그때 제주도는 억척 같은 데입니다. 거기 가가지고 전도를 하며 제주도를 변화시키는 종으로 이기풍 목사님이 제주 선교의 아버지가 되게 되는 거죠. 누구 때문에? 바나바가 중재하지 않았으면 여러분 사울도 없는 거예요. 마페 선교사가 중재하지 않았으면 이기풍 선교사가, 이기풍 목사님이 그렇게 될 수 없었던 거죠. 교회 안에는 꼭 그런 사람이 필요합니다. 장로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제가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아, 권사님이 그 사람 그렇게 생각하신다니까 제가 마음 열고 그 사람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지금 이 사람의 평생실은 너무 의심스럽고 지금 누구를 믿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 한 사람이 우리 성가대 안에 있으니까, 그 한 사람이 우리 모임 안에 구역 안에 있으니까 그 사람 때문에 다 화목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화목을 이루는 목회자가 돼야 되고 화목을 이루는 구역장, 화목을 이루어가는 부서장이 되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우리 집안에, 우리 가문에 그 한 사람 오게 되면 껄끄러운데 그 사람 안에서 다 화목이 되고, 야, 그 사람은 다 좋아해. 그 사람 오면 이상하게 다 부드러워져. 왜 이렇게 그 사람이 오면 그냥 분위기가 달라지고 그냥 이 속에 빛, 사람에게 빛이 나는 것 같이. 그게 바나바라는 거예요. 영적 영향력이에요. 여러분, 그러려면요, 사람이 좀 커야 됩니다. 좀 내 안에 다른 사람을 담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돼요. 아주 속이 그냥 좁아 터지면 가족도 못 담고 여러분 내 자식도 못 담는 거예요. 근데 사람이 넓으면요, 그 안에 마음이 넓고 영성이 넓고 내 속이 깊으면, 바나바처럼, 바나바는 사실 섬 출신이거든요. 구브로. 섬 출신들은 보통 사람이 좁다 그래요. 그런데 은혜 받고 말씀으로 성령으로 충만해지니까 큰 사람이 돼가지고 바나바 안에서 사울도 바울이 되고, 마가 요한도 위대한 대사도가 되지 않습니까? 마가 요한은 원래는 바나바의 그 생질이죠. 그런데 이게 마가 요한은 마가 다락방의 그 아들 아닙니까? 마가 다락방에 성령님 오셨죠. 예수님 최후의 만찬도 거기서 하셨죠. 대단한 집안 아들의 역사가 있던 거. 그러니까 어릴 적부터 다 그런 능력과 기도하는 걸 보고 자라니까 영적으로 금수저 아닙니까? 막 다락방에 120명이 들어가니까 얼마나 또 부잣집이에요. 나중에 바나바와 바울이 1차 선교여행 갈 때 마가 요한 데려가자, 조카 데려가자. 나중에 키우고 우리가 이 사람 같이 선교에 시중으로 삼자 데려갔잖아요. 근데 몇 달 지나갖고 이게 어렵잖아요. 중간에 포기하고 그냥 돌아가 버립니다. 그래서 마가 요한 때문에 바울과 바나바 선교여행에 큰 지장을 받았어요. 2년 지나서 선교여행 끝나고 2차 전도여행 다시 출발하려는데 바나바가 그러는 거예요. 그래도 우리 마가 한 번 더 데려갑시다. 아직 어리잖아요. 젊잖아요. 실수할 수 있는 거고. 아, 예수님도 70번씩 7번 용서하라고 했는데 한 번 더 데려갑시다. 바울은 절대 안 됩니다.
선교가 장난입니까? 그때도 걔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영적 전쟁입니다. 손에 쟁기 잡고 뒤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않다고 예수님도 그러셨잖아요. 제 생각에 아마 그렇게 얘기했을 거라고. 그렇게 얘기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도행전 15장에 보게 되면 둘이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 버렸어요. 그래서 결국은 바울은 바나바 데리고 루스드라로, 빌립보로, 유럽으로 건너가고 바나바는 끝까지 마가 요한 챙겨갖고 구브로 섬으로 다시 전도여행을 떠납니다. 바나바의 이름은 사도행전 15장 그 이후로는 더 이상 나타나지 않아요. 그런데 전승에 의하고 전설에 의하면 그때 구브로 가서 사역하다가 구브로에서 순교를 당했다고 전해집니다. 바나바는 그 구브로에서 마지막 자신의 사명과 생명을 다한 것이죠. 그런데 마가 요한은 후에 어떤 인물이 됩니까? 마가 요한은 베드로의 영적 아들이 됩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아들이 디모데라면 베드로의 아들은 이 마가예요. 그래서 사복음서 중에 마가복음, 첫 번째 마가복음을 씁니다. 이 마가복음이 사실은 베드로의 생각과 사상과 베드로의 얘기가 제일 많이 담긴 베드로의 복음서라고도 얘기하는 것이죠. 후에 그는 이집트로 건너가서 콥틱 교회의 일대 교황이 되고 마지막까지 섬기다가 순교당해 죽게 되는, 그래서 사실은 평생을 주님 앞에 아름답게 헌신받고 대사도로 쓰임받게 되는 마가 요한이 되게 되는 거죠. 여러분, 바나바는 일찍 죽었지만 바나바는 사실은 마가 요한을 통해서 그의 삶과 사역이 열매가 이어지게 된 것이고, 바나바가 세운 사울을 통해서, 바울을 통해서 온 유라시아의 대륙이 복음화되는 것은 바나바로부터 시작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가만히 보면 항상 일 많이 하려고 보면 사람이 경시되고 사람 중시하다 보면 일을 못하는 경향이 있지만, 일도 중요하고 사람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사람이 더 우선입니다. 사람을 얻게 되면요, 좀 더디고 느린 것 같아도 나중에 그 사람이 바울처럼 마가처럼 더 많은 일을 하게 되는 것을 하게 될 줄 누가 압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결국은 이러한 누군가가 소금처럼 화목하고 끝까지 기대해주고 기다려주고 세워준 그 사람에 의해서 하나님 나라는 확장되는 것, 이것이 복음의 역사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화목의 사람, 그것이 바로 바나바죠. 아시는 분은 같이 한번 불러봐요. 주 내게 부탁하시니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해 하라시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여러분, 소금과 같이 녹아지고 나는 없어지더라도 그러나 세상을, 사람을 화목해 하시는 화목의 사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지난주 이번 주 반복되는 메시지예요. 화목의 메시지를 마음에 꼭 품으시길 바라고, 마지막 세 번째 한번 따라합시다. 모범의 사람.
장신대 지금 총장님이 김운용 교수님이라는 분인데요. 이번에 개강예배, 2학기 개강예배 하면서 하셨던 설교 중에 제가 들은 간증인데, 신학생 시절에 입주과외를 하시면서 과외해서 그 과외비 가지고 학비도 내고 생활도 하고 밥도 사 먹고 그랬는가 봐요. 그때 등록금이 50만 원이었는데 그거 모으려고 막 군것질은 거의 못하고, 그래서 그래갖고 모아오고 모았는데도 꼭 부족해서 나중에는 그때 식비가 식권이 150원이었답니다. 하루에 두 장만 쓰면서 그렇게 다 모았는데도 6만 원이 부족하더래요. 더 이상 방법이 없어가지고 이 장신대는 막 등록도 1차, 2차, 3차 등록이 있어요. 근데 3차가 됐는데도 등록할 방법이 없어서 기도만 하는데 오늘 학교 벽보에 보니까 김운용 학생 교학처로 오세요 적혀 있더래요. 그래서 교학처로 갔더니 그 교학처에서 장학금이라고 6만 6천 원을 주더라는 거예요. 아, 장학금이 뭐 10만 원이면 10만 원이고 50만 원이면 50만 원이지 뭐 6만 6천 원입니까? 그랬더니 학교랑 거래하시는 분이 딱 6만 6천 원이 남았는데, 아, 이거 저 안 가져갈 테니까 학생 하나 장학금이나 주라고. <laughs> 그러고 그걸 주고 가가지고 장학금 다 주고 나면 차순위가 누군가 보니까 김운용 학생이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라 그래서 6만 6천 원을 장학금으로 줬는데 그걸 받아드는 순간 온몸에 전율이 일더래요. 그 총장님이 신학생 시절부터 뭐든지 어떤 돈이라도 생기면 제일 먼저 십일조부터 딱 떼가지고 먼저 드리고 나머지를 썼는데, 세상에 하나님이 그걸 아시고 십일조 내고 난 뒤에 딱 6만 원 남은 걸 가지고 등록금 내라고. 얼마나 감격하고 감동을 했는지. 여러분, 이게 60만 원은 아니고 600만 원 아니라도 받은 사람에게는 그거보다 더 소중한 선물이고 축복이고, 야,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내 삶을 채우시는구나. 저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봤어요. 그때 6만 6천 원을 남기고 간 업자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사람이 만약에 하나님이 감동을 딱 주셔가지고 그 거스름돈 6만 6천 원 받지 말고 장학금으로 주라, 만약에 그렇게 말씀에 순종했더라면 그 사람도 이 사연을 알았으면 큰 은혜를 받지 않았을까. 그리고 그 6만 6천 원을 받은 학생이 나중에 장신대 총장이 될 미래에 그런 사람이 눈물로 기도한 응답으로 그 돈이 주어졌다면 본인도 몸에 전율이 일지 않았을까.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녀들 결국은 채우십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다 채우셔요. 그래서 채움받고 받는 것도 은혜지만 나를 통해서 채우는 사람이 되고 주는 사람이 되는 것은 더 큰 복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평생 받고 사는 것이 좋겠어요? 주고 사는 것이 좋겠어요?
확실합니까? 다 나눠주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아, 왜 안 주나 이러고 있지 말고 <laughs> 나는 언제 줄까? <laughs> 좀 그런 생각하시면 좋다는 거죠. 오늘 본문의 36절에 4장, 이게 바나바가 처음 나오는 등장하는 구절이에요. 한번 같이 읽어봐요. 시작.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짠 하고 바나바가 등장하는데 누구냐? 위로의 아들이다. 참 따뜻한 사람이다. 근데 여기 원어의 이 밭이 큰 땅덩어리예요. 큰 밭이 있는데 그것을 몽땅 팔아서 사도들의 발 앞에 두면서 바나바가 예루살렘 교회에 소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 교회가 막 성령 임하고 엄청나게 부흥이 일어나면서 가난하고 병든 사람들, 배고픈 사람들이 교회로 엄청 모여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역을 확장하려면 재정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막 사도들이 발만 동동 구르는 걸 바나바가 본 거예요. 그래갖고 바나바가 자기 땅을 팔아가지고 오늘날로 치면 아파트 팔고 건물 팔아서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다. 야, 이게 사실은 통이 큰 사람이고 믿음의 분량이 대단한 사람인데 그렇게 자기가 헌금을 드리면서도 거들먹거리지 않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다 하는 그 표현을 보게 되면 참 평소에 얼마나 겸손한 그의 됨됨이를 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고 난 뒤에 드린 것에서 끝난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이 사람이 더 큰 일을 하는 게 뭐냐면 그 다음에 예루살렘 교회의 제자들이 나도 바나바 선생님처럼 따라해야지 그러고 이 사람 저 사람이 바나바를 막 따라하면서 헌금하는 것이 붐이 일어나는 마중물이 돼버렸다는 거예요. 이게 영향력입니다. 여러분, 누가 헌금한다고 쉽게 안 따라해요. 누가 기도한다고 쉽게 안 따라해요. 근데 사람이 워낙 빛이 나고 모범이 되니까 그 사람이 하는 일을 다른 사람도 따라하게 되는 그러한 모범이 되는 사람이 바로 바나바였다는 겁니다. 우리 사도행전 아까 4장 뒤에 5장이 거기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이 나옵니다. 아나니아 삽비라 같은 사람들도요, 그거 판 거 숨기면서 거짓말로 내놓으면서도 제자라는 사람들을 안 내놓을 수 없을 분위기가 그 예루살렘 교회 안에 그렇게 붐처럼 일어나게 된 것이 누구 때문에? 바나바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집 팔고 땅 팔고 건물 팔고 헌금하는 거 안 쉽습니다. 사실은 집 한 돈 11조 내는 것도 쉽지 않아요. 근데 바나바가 앞장서서 마중물이 되니까 그 모든 사람들이 바나바를 따라가는 그런 선구자의 역할을 하게 됐다는 것이죠. 교회 안에는요, 어떤 부분에서도 모범이 필요합니다. 제일 중요한 건 기도의 모범이죠. 항상 새벽에 기도의 자리를 지켜주시는 분들, 그리고 우리 옛날에 보게 되면 막 해 뜰 때까지 기도하고 밤새도록 그냥 산에 가서 새벽에 내려오고 산기도하시는 그 기도의 모범이 되시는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옛날에 많았죠.
말씀의 모범, 우리 김여성 장로님처럼 500독 말씀을 완독하시고, 우리 교회는요 막 성경 많이 읽으세요. 1년에 막 3독, 4독, 막 7독, 10독, 막 15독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리고 항상 그 주보 안에 보게 되면 이렇게 성경 교재 꼬박꼬박 하시면서 1년에 그 52주 다 내시는 분이 한 150분이 돼요. 장년부도 가게 되면 주일마다 이렇게 얼마나 많이 모여서 말씀을 공부하고, 그게 수십 년 그 자리를 지켜주신 모범적인 자리인 거예요. 또 중요한 것은 예배의 모범이죠. 우리 주일 낮 예배, 오후 예배, 수요 예배를 공예배라 그러는데, 사실 항존직 정도 되시면 공예배는 모범적으로 꼭 지켜주셔야 되는데 예배의 모범을 보이는 거죠. 가정에서도 늘 아이들과 함께 예배하는 모범적인 우리 찬양의 모범. 우리 교회 성가대는요, 앉았다 그러면 보통 10년, 20년은 기본이고, 여러분 성가대 30년, 심지어는 50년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찬양의 모범인 것이죠. 우리 팔순 넘어 구역장 하시는 우리 또 구역장의 모범들, 평생 그냥 구역시키고 챙기고 섬기고, 그들을 대접하고. 바나바는 어떤 모범입니까? 봉헌의 모범이 되고 봉헌의 선구자, 마중물이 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바나바의 어떤 헌신으로 초대교회가 그때 하루에 1만 9천 명이 모여가지고 가난한 사람들 식사 대접을 하게 됐는데요. 그 사람들에게 육적인 허기를 채우고 영적인 배고픔을 채워가면서 더 많은 사람이 교회로 몰려들고 하나님의 역사가 예루살렘으로 유대로 땅끝까지 퍼져갈 수 있도록 그 사명을 이룩한 것에 결정적인 역할을 바나바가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가슴에 한번 손을 얹고 한번 이렇게 얘기해 봅시다. 나도 모범이 되겠습니다. 뭐에? 여러분 다른 거 몰라도 딱 하나에는 모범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게 어른입니다. 어른. 내가 정말 우리 이 어른처럼 나도 기도하고 싶고, 이 어른처럼 예배하고 싶고, 나도 저 어른처럼 돌아가고 싶다. 저 어른처럼 마지막을 맞이하고 싶다. 그게 어른이죠. 리빙스턴이 아프리카에서 평생을 사역하고 그는 아프리카를 횡단하면서 결국은 죽었죠. 근데 리빙스턴은 죽고 난 뒤에 더 큰 일이 일어나요. 수많은 젊은이들이 리빙스턴 얘기를 듣고 아프리카로 뛰어 들어가기 시작해갖고 아프리카 선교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은 리빙스턴이 죽고 난 뒤입니다. 안토니라고요. 우리 교부시대. 그는 홀로 사막에 들어가고 평생을 기도하고 영적 전쟁하고 귀신과 싸우고 그러면서 기도가 어떤 것이냐 책을 남기고 죽습니다. 안토니가 죽고 난 뒤에 엄청난 수도사들이 사막으로 들어가서 사막의 교부, 사막의 영성이 형성되는 것은 안토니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게 뭡니까? 모범인 거예요. 기도의 영성의 모범, 선교의 모범. 교회 안에는 누군가가 그 하나의 모범을 보이는 사람이 있을 때 수많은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로 그를 뒤따라가는 역사를 통해서 교회는 더 강력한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